나도 이거 찍어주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너무 큰 바람인가? 자, 수특 공부법을 알려줄게. 알겠죠? 수능 특강은 이비에스에서 만드는 수능 연계 교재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좀 있냐면, 일단 그 목차나 이런 것들을 너네가 한번 보면 앞쪽에 개념, 너 그냥 말로 들어. 어. 독서도 이거는 마찬가지고 화작도 마찬가지야. 잠깐만.
항상 이 개념학습, 그 다음에 수특 같은 경우에 개념학습, 적용학습, 실전학습 이렇게 세 단계로 되어 있어. 오케이? 나랑은 요 저기 적용을 나갈 거고 개념은 얼마 안 돼. 이건 그냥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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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로 니네가 해요. <laughs> 알겠지? 숙제로 니네가 해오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고전 이 수특을 공부할 때는 항상 내가 얘기하듯이 두 가지를 같이 가주는 거예요. 어떻게? 첫 번째는 배경 지식을 너네가 공부하는 거야. 이거는 문학이든 독서든 똑같아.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 수특은 너네한테 수능 전에 알아야 되는 어떤 핵심적인 내용들을 많이 알려주려고 하는 교재야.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준 거 몇 쪽이야? 고전 산문 몇 쪽이냐? 이, 삼, 사. 백십육 쪽을 봐봐. 백십육 쪽. 어, 거기 보면 보기가 있어. 음, 이런 것들이 뭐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가 돼 있는 건 아니지만 어, 너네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 지식들 위주로 좀 많이 넣어놔, 수특에서. 알겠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작품이 있구나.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의 작품들. 내가 지금까지 수특을 강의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이 배경지식을 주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의 작품들. 그러니까 고전 산문이 지금 열두 작품인가 열세 작품이 실려 있는데 영웅소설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 그 다음에 뭐 가정소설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어. 그 다음에 똑같은 영웅소설이어도 어떤 거는 주인공의 심정에 초점을 맞춰서 서술하는 부분을 가져오고 어떤 부분은 주인공이 막 싸우면서 미치게 날뛰는 <laughs> 그런 부분을 가져와. 그래서 너네가 다양한 작품을 읽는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교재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배경 지식을 일단 쌓아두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상 얘기하듯이 감상하고 독서를 하는, 독해하는 방법에 대한 거야. 방법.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 어, 원래는 다른 고삼들은 수특이랑 그 수특이랑 기승전결 모의고사를 가지고 아마 진도를 나갈 거야. 그리고 수특을 독서랑 문학을 같이 해. 오케이? 어. 근데 우리는 정시반이잖아. 그치? 어, 정시반이기 때문에 수능 끝나기 전까지만 다 보면 돼. 뭔 얘기냐면 내신을 할 때는 수특이 중요해. 수특 독서랑 문학 작품을 다 선생님들이 내신 시험 범위에 넣기 때문에. 어? 근데 너네는 중간 전까지 자, 작품을 뭐 많이 읽고 그럴 필요가 없어. 오히려 중요한 건 기출 분석이란 말이야. 그래서 한 시간 반은 기출을 나랑 같이 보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반을 수특을 하는데 대신에 독서, 너네 애초에 이, 시, 이 반의 취지 자체가 안정적으로 삼 등급 좀 잘하게 되면 이 등급까지를 노리는 반이기 때문에 독서보다는 일단 문학을 확실하게 잡고 가자라는 포인트가 있어. 알겠지? 어, 그래서 일단 문학을 주제별로 한 사이클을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독서를 할지 말지는 내가 니네 상황을 봐서 좀 결정을 해볼게. 알겠지? 그 다음에 수특 독서도 구매를 해. 구매를 해서 내가 하루에 일주일에 한 두 지문이나 세 지문 정도씩 숙제를 줄 테니까 어, 읽고 추가적으로 풀어봐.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읽어볼게. 자, 읽어보면 채생이 아버지에게 잘 다녀왔다는 인사를 하자 아버지는 산소가 어떻더냐 급히 묻고 또 정성스레 재계하고 제사를 지냈는지 물었다. 첫 문장에 항상 집중을 해. 아버지가 있고 채생이라는 애가 있어. 채생의 아버지가 있는데 지금 채생이 어디에 갔다 왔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 산소에 갔다 왔어, 그치? 그 산소 가서 너 제사 잘 지냈니? 라고 하는 상황이야. 자, 채생이 자세히 대답하자 아버지는 즉시 글 공부를 하라고 분부했다. 채생은 비록 입으로는 소리를 내어 글을 읽었지만 마음은 완전히 김노인의 집에 가 있었대. 어, 그러니까 얘는 글 공부를 하고는 있지만 김노인 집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대. 왜? 모르지. 그게 지금부터 우리가 알아가야 될 내용이겠죠. 하루는 아버지가 채생에게 안채에서 자라고 분부했다. 안채가 이제 뭐 안방이겠죠. 채생이 밤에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니 부서진 창과 뚫어진 처마 틈으로 찬바람이 뼈를 뚫고 들어왔고 부들자리와 삼배 이불에는 벼룩이 들끓었다. 어때? 채생은 삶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궁핍하죠. 음. 아내는 나무 비녀에 댕강한 치마를 입고 떼낀 얼굴이 삐쩍 말라 뾰족해졌다. 아내가 일어나 채생을 맞이했으나 채생은 좋은 마음이 전혀 없어 아내와 말 한마디 나누지 않았대. 아내랑 지금 사이가 뭔가 안 좋은가? 근데 아내는 어땠어 지금? 일어나서 채생을 어 어서 오세요 여보 이렇게 했는데 채생이는 약간 어, 꺼져 약간 이렇게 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아내는 좋아하는데 채생은 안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인물의 서로에 대한 생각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채생의 생각은 오직 김노인의 집에 향기로운 규방에서 누렸던 즐거움에 있을 뿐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김노인의 집에 규방? 얘가 산소 갔다가 제사만 드리고 온 게 아니라 김노인네에 들러서 어떤 규방에 들어갔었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어. 근데 규방이 뭐야 니네?
안방.
안방. 어, 규방은 양반집에서 여자가 지내는 방이 규방이야. 그러니까 개새끼네 이거. 그치?
바람 폈다는 거지.
어, 바람 폈다는 거잖아 지금. 음. 즐거움이 있을 뿐이었는데 지난날의 만남은 꿈결 같고 훗날의 만남은 기약하기 어려웠다. 그리하여 채생은 원진의 시 한 구절을 속으로 읊조렸다. 넓은 바다 건너보니 강물이 하찮아 보이고 무산을 보고 나니 다른 구름은 구름이 아니네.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내가 김노인 규방에서 봤던 그 여인은 넓은 바다와 무산이고 내 아내는 강물과 구름이래. 다른 구름이래. 그러니까 보통은 남자들이 있잖아. 바람을 펴도 그 외에 그거를 생각해. 그 뭐야. 아, 나 왜 말이 안 나오지 오늘? 그 <laughs> 여자들이 뭘 조심해야 되냐면 남자가 좀 갑자기 예전과 다르게 잘해줄 때 조심해야 된대. 왜냐면 바람을 피우고 나면 원래 내가 사귀던 여자한테 미안해서 잘해주게 된다고. <laughs> 근데 얘는 그런 죄책감도 없어. 그치? 어, 그냥 어, 이러고 있어. 채생은 이 시가 바로 자기 신세와 똑같다고 생각, 생각하고 짧은 한숨과 긴 탄식 속에 몸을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새벽종이 울릴 때가 되어서, 되어서야 겨우 눈을 붙여 해가 중천에 오르도록 깨어나지 않았다. 아내는 새벽에 먼저 일어나서 생각했다. 서방님이 평소에는 나와 금슬이 좋아서, 자, 이런 것도 금슬이 좋아서라고 하니까 지금 원래는 금슬이 좋았던 부부가 뭔가 서먹서먹해진 걸로 변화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어. 맞지? 그럼 어떤 새로운 사실을 우리가 알아챘을 때 이게 어떤 걸 통해서 알 수 있느냐도 중요해. 어떤 인물의 행동을 통해서냐, 아니면 어떤 인물의 대사를 통해서냐, 아니면 서술자의 서술을 통해서냐. 이런 게 선지로 나오는 거야. 그럼 이건 대사를 통해서 어떤 사실을 우리한테 알려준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어, 평소에는 아, 생각이지, 생각. 이거는 대사라기보단 다정하게 대해줬는데 성묘 다녀온 뒤로 문득 냉담하게 대하는구나. 달리 정을 준 사람이 있어 나를 멀리하는 게 틀림없어. 아내가 눈치챘어. 그치? 음. 어렵지 않으니까 좀 빨리 가볼게. 아내는 채생의 안색과 옷을 자세히 살펴봤지만 낌새를 알아챌 만한 단서가 없었다. 그러다가 우연히 채생이 차고 있는 배로 만든 주머니가 눈에 띄었다. 전에는 늘 텅 비어있었는데 지금은 가득 차 있는 것이었다. 어, 이상해. 아, 뭔가 부잣집 여자를 만, 사, 사모님을 만나가지고 얘가 돈이라도 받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지금. 음, 그래서 전에는 늘 텅 비어있었는데 지금은 가득 차 있는 것이었다. 의심이 차츰 구름처럼 피어올라 조사해보기로 했다. 몰래 주머니 안에 열어보니 과연 작은 비단 주머니가 하나 들었고 그 속에는 부시와 부싯돌이며 바둑알 모양의 은화가 들어있는 게 아닌가. 아내는 몹시 화가 나서 주머니 안에 든 물건들을 자리 위에 버려놓고 채생이 잠시 깨어나 스스로 부끄러워하기를 기다렸다. 그러니까 아내의 의도는 이거를 채생한테 보여준 다음에 어, 자기야 미안해 라고 하기를 기다린 거야. 음. 아내의 의도가 드러난다. 얼마 뒤 채생의 아버지가 엄하게 꾸짖으며 들어와 말했다. 이 녀석 아직까지 잠을 자면 어느 겨를에 글 한 자를 읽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봐서 지금 글을 왜 자꾸 읽으라고 하는 거야? 요런 배경 지식 필요해. 뭐 하려고?
응?
글을 왜 읽으라고 하는 거야? 아빠가 채생한테. 아, 이 정도는 알, 알 수 있지 않나? 내가 너무 많은 걸 기대하나?
공부하라고.
공부하라고? 공부를 왜 하는데?
장원급제 하려고.
장원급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급제하라고, 그치? 어. 장원급제는 일 등이 장원급제 알아? 어. 그래서 과거 시험 때문에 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채생은 일단 과거 시험을 봐야 되는데 지금 공부할 생각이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 문을 열고 질책하자 채생은 놀라 일어나 주섬주섬 옷을 입었다. 아버지가 눈을 돌려 방을 살피다가 문득 자리 위에 있는 작은 주머니를 발견했다. 해괴한 일이다 싶어서 채생을 그물 안에 넣어 대들보에 매달고 힘을 다해 배질. 갑자기 너무 급전개 아니야? 그치? 그래서 아버지가 어 이거 뭐야 이 새끼 하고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어디서 놀았지 하고 <laughs> 얘를 넣어가지고 매달아서 매를 때렸대. 자, 이런 급전개가 왜 나오냐면은 요게 사실 고전 소설이 아니야. 어, 여기 보면은 이 번 고전 산문이라고 써있지. 산문. 산문은 줄거리란 뜻이잖아. 얘는 뭐냐면 야담이야, 야담. 음, 야담이라는 건 야한 얘기가 아니라 야담은 민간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를 우리가 야담이라 그래. 그러다 보니까 전개가 살짝 어, 급발진하는 게 살짝 있고, 너네가 또 뭘 보면 내가 왜 고전산문 이부터 하냐면 고전산문 일은 설화야. 어, 소설이 아니라. 그래서 요거는 제목도 한번 봐봐. 고전산문 일 한번 넘어가봐.
백십 쪽에 제목을 보면 남백월 이성 무힐부득과 달달박박, 이게 제목이야. 달달박박. 어, 요게 설화야. 음. 그러니까 요건 너네가 숙제로 한번 풀어봐. 왜냐면 중요하지 않아. 수능에 설화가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근데 그 대부분의 영역을 우리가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수특에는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두 작품씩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다. 자, 다시 작품으로 넘어가서 백십삼 쪽으로 넘어가서 매질까지 봤어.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채생은 고초를 견디지 못하고 일일이 실토하고 말았다. 아버지는 한층 더 빡쳤어. 왜? 바람 폈다고 하니까. 길길이 뛰더니 편지를 써서 이웃집 하인 하나를 시켜 김령을 불러오게 했다. 자, 그럼 눈치가 있는 사람이면 김령이 누구야?
그, 그 바람핀 여자 아빠.
그럼 돌아 돌아도 간다. 김노인이잖아. 그치? 어, 여기 써있는데 얘가 김령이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지. 맞아? 음, 그래서 아빠가 김령한테 오라고 한 거야. 김령은 본래 부귀 부자여서 재상이나 학사라 할지라도 앉아서 불러서 볼 수가 없는 인물이래. 어, 부자여서 재벌인가봐. 하물며 일개 학구가, 학구가 뭐야? 공부만 하지 뭐 할지 모르는 사람? 음, 세상 물정을 모르는 사람. 누굴 가리키는 거야 지금? 학구가 채생의 아버지를 가리키는 거야. 학구가 심부름꾼을 보내 멋대로 불러올 수 있겠는가? 다만 과부가 된 딸을 시집보낼 생각에 모욕을 감수하고 당장 말에 달려 채생의 집으로 갔대. 아, 그러니까 김노인의 딸의 딸이 누가 누구야? 과부가 된 딸이야. 과부가 뭐야? 남편을 먼저 사별한, 남편을 사별한 여자를 우리는 과부라 그래. 여기에서 소설에서 과부 좋은 표현 아니야. 근데 옛날 소설이잖아. 시집 보낼 생각에 모욕을 감수하고 당장 말을 채생의 집으로 갔다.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전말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 아, 김노인이 자기 딸을 뭐 하려고? 시집 보내려고 채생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했나 보다. 어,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채생의 아버지 성난 목소리로 크게 꾸짖어서 말했다. 그대는 예를 무너뜨리고 딸의 은분을 도와 자신의 행실을 그르치고 내 아들까지 그르쳤어. 대체 왜 그런 거요? 김령이 말했다. 사위를 고르는 수레가 공교롭게도 대개 아드님을 만났으니. 자, 뭔 소리야? 밑에 내려와봐. 사위를 고르는 수레. 김령은 과부가 된 딸을 애처로 여겨서 오른쪽에 있어. 새벽에 서울 큰 거리로 하인들을 내보내 처음 만나는 <laughs> 젊은이를 수레에 태워 오게 해서 딸의 배필을 삼으려고 했는데 그때 붙들려 온 사람이 채생이네. 이거 뭐 사위 가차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치? 어, 그래가지고 그냥 길거리에 수레를 데리고 가다가 처음 본 남자를 아무나 데리고 오라고 한 거야. 딸의 결혼 시집을 보내려고. 그래서 피차간의 불행은 이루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이 흐르고 구름이 사라지듯 두 집안이 평안하니 서로 간섭하지 않고 살면 그만이지 남의 흠을 소리 높여 드러낼 것까지야 없지 않겠소이까? 굉장히 뻔뻔하지. 지가 잘못해놓고. 그 다음에 근데 더 웃긴 거는 채생의 아버지가 딱히 대꾸할 말이 없었다는 게 더 웃겨. 그치? 김령은 즉시 떠나며 말했다. 앞으로는 아무 상관없이 부디 서로 곤란하게 하지 말고 사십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일단락이 됐어.
근데 그 다음이 봐봐. 중략 부분 줄거리. 김영은 채생 집안이 곤경에 처할 때마다 적절하게 도움을 주어서 채생 아버지의 환심을 얻음으로써 자신의 딸이 채생 집안의 며느리가 되게 한대. 이게 무슨 막장이야. 그러니까 채생의 원래 와이프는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는지 모르고 누가 이 과부 김영의 딸이 채생이 와이프가 돼버렸어. 그래서 이후 커다란 새 집을 지어서 채생 부부를 살게 하고 채생의 부모를 모셔오게 하자 채생의 어머니는 새 집에서 지내고자 하나 아버지는 새 집에서 살기를 거부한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래도 뭔가 줏대를 지키는 거지. 어, 나는 그래도 아 됐어. 너무 물질적인 거에 현혹되지 않을래. 당신 혼자 들어가서 살아. 이렇게 한 거야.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보면 당신 혼자 가시오. 나는 이 작은 집을 지킬 테니. 그러자 어머니는 좋은 날을 택해서 이사했다. 아버지가 때때로 가보면 수십 명의 하인들이 대문 앞에 나와 맞이하며 절하고 좌우에서 에워싸고 곧당 별당으로 모셔 들어갔다. 이 집을 누가 지어준 거야? 김영이 지어준 거지. 누구 지내라고? 채생 엄마 아빠 지내라고. 맞지? 어 그러니까 채생 아빠가 딱 오니까 막 하인이 엄청나. 그래서 우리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김영이 그냥 부자가 아니라 존나 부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음. 그러고 나서 보면 별당은 바로 아버지가 간혹 와서 머물게 할 수, 머물 수 있게 하려고 만든 곳이었다. 별당에 들어가면 서가에는 책이 가득하고 섬떨린 화초가 우거졌으며 심부름하는 하인들이 앞에 그득해서 물 흐르듯 분부에 의했다. 그러니까 작은 집에 있다가 이런 데 와서 사니까 얼마나 편해. 막 집안일 해주는 하인들도 있고. 들어가 아내를 만나니 아내의 처소도 별당과 마찬가지였다. 해가 저도록 앉았다 누웠다 하느라니 차마 이곳을 버리고 떠날 수가 없었다. 결국 억지로 집에 돌아오면 아까 우리 앞쪽에서 봤지만 채생네 집이 굉장히 별로였잖아. 무너져가는 두억한 초라한 집이 언제나 그렇듯 쓸쓸하기만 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 여생이 얼마나 남았나. 손가락 한번 튕길 만큼 짧은 시간에 불과하거늘 내가 이 고생을 자처하며 살아 무엇할꼬 급히 채생을 불러 말했다. 나 홀로 빈집에 살면 너에게 아침 저녁으로 밥을 나르게 하는 게 도리어 폐가 되는구나. <laughs> 이러면서 어, 어떤 거야? 너가 나한테 밥 갖다 주는 게 더 힘드니까 내가 그냥 들어갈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또 가족이 따로 사는 것도 늙음하게 어려운 노릇이다. 나도 새 집에서 단란하게 함께 지내고 싶은데 네 생각은 어떠하냐. 채생이 기뻐하며 좋다고 했다. 아버지가 그런 옮겨가니 모친도 다른 말이 없어 기쁨이 백 배나 컸다. 김영은 서울 근교의 비옥한 땅 일천 묘를 채생에게 주었다. 채생은 집안 살림 걱정이 사라지자 오로지 과거 공부에만 힘썼고 얼마 뒤 과거에 급제해서 세상에 공명을 떨치고 마침내 벼슬이 판서에 이르렀으며 금상즉위초의 기사의 신하로서 임금의 두터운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니까 내용 자체는 별 어려운 것도 없고 막장이고 재미도 없어. 그치? 어떤 내용이야?
바람 폈는데 그게 정당화되는 거.
어, 바람 폈는데 그게 정당화되는 내용이야. 자, 그러니까 이것만 읽으면 니네가 뭘 공부해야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그치? 음, 그리고 넘어가 봐. 사 번. 문제를 가봐. 사 번 문제.
채생기유는 조선 후기 야담으로 몰락 양반인 채생과 그의 아버지, 성공한 중인인 김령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면서 그들 사이의 대조적인 생활 정경, 인물의 생각과 심리를 사실적으로 묘사한다. 사실적 묘사, 여기 밑줄 한번 쳐주세요. 이를 통해 채생의 아버지가 드러내는 양반층의 허위의식이 김령과 같은 중인계층의 물질적 능력이나 합리적 사고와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래서 그 채생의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식? 양반층의 허위의식. 음, 이런 걸 너네가 공부해야 돼. 그게 김령의 집안이 가지고 있는 물질적 풍요와 대비가 돼. 그러니까 이런 거지. 그래서 결국엔 뭐가 이기는 거야? 얘랑 얘 중에. 얘가 이기는 거야. 그치? 그래서 보니까 서민층이 말하는 물질적 가치가 양반층이 강조하는 윤리적 가치보다 다 중시되던 당대의 세태를 그려낸다라고 하니까 요게 뭐다? 당시 양반들의 가치관이고 요게 뭐가 되는 거야? 당시 서민들의 가치관이야. 어, 여기서 너네가 공부해야 되는 건 뭐야? 요 허위의식이라는 말이야. 허위의식은 겉으로 체면치레만 하는 게 허위의식이야. 오케이? 어, 양반의 허위의식이라는 말은, 허위의식이라는 말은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채생과 김령. 그러니까 아, 거절하기엔 너무 큰 돈이었다 라는 거지. 어, 돈으로 나를 살 수 있다고 생각하나? 라고 하기엔 너무 큰 돈이었다. 그래서 채생이랑 채생 아버지랑 가족이 전체적으로 김령한테 팔려가는. 그래서 지금 양반들의 이 허위 의식보단 돈이 최고야 라고 하는 조선 어떤 조선 후기의 사태를 보여준다. 오케이? 음. 그래서 요거랑 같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별거 없어 보이는 내용도 그 당시 시대상이랑 같이 우리가 보니까 이 작품의 의미가 드러나잖아. 맞지? 그래서 중요한 게 이런 거야. 수능 문학에 출제 원리가 있어. 그게 뭐냐면 한번 했던 설명이었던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 들어봐. 그 기본적으로 문학 작품을 바라보는 네 가지 관점이 있어. 니네 알아 몰라? 자, 문학 작품이 있어. 문학 작품이 있고 지금 같은 관점을 뭐라 그래? 그 당시 뭐가 반영돼? 시대가 반영됐다. 어, 이걸 우리가 반영론적 관점이라고 얘기를 해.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시가 있는데 시인이 자기 아들을 떠나보내고 나서 아들이 죽은 다음에 그 작품을 썼다. 그 작가의 입장에서 그 작품을 해석하는 거. 그걸 우린 뭐라 그래? 표현론적 관점이라고 해.
그 다음에 작품을 읽은 독자의 입장에서 독자가 뭘 깨달을 수 있고 독자한테 어떤 교훈을 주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작품을 감상하는 걸 효용론적 관점이라 그래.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건너뛰고 작품 안에 있는 내용만 보는 걸 우린 내재적 관점이라 그래. 수능 문학의 출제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출발해. 다 내재적이야. 요 세 가지는 국어를, 국어랑 관련한 게 아니지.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수능 출제이기 때문에 요게 중요하지 이 지식을 너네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이 지식을 문제로 엮어서 내고 싶을 때 뭘 주는 거야? 보기를 주는 거야. 음, 그러니까 너네가 항상 요 내재적으로 읽는 거를 먼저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보기가 나왔을 때 그걸 적용시킬 수 있어야 된다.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이 작품만 읽었을 땐 별 내용 같지가 않지만 어, 요렇게 우리가 두 가지 대조 속에서 그 당시 시대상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어, 지문이었다는 거지. 작품이었다는 거지. 음, 그래서 내용은 같이 봤으니까 한번 일, 이, 삼, 사 번 풀어봐봐. 지금. 너 왜 집중 못해 갑자기? 집중을 못해.